안녕하십니까. 부동산이 알고 싶다. 김정헌 팀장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고시원 계약할 때 주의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시세보다 현저하게 저렴하게 나온 것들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론상으로는 좀 더 침착해야 한다는 게 가능하지만 막상 현실에 당면하고 나면 나도 모르게 당하게 되는 경우가 많죠. 급하게 나온 것이니 오늘 밤에 계약을 해야 된다. 또 휴일에 계약을 하자고 할 경우에 또 아주 저렴하니 계약금을 통상적인 10%가 아닌 훨씬 더 많은 금액을 요구한다거나 이런 다양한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정말 우리가 조심을 해야 됩니다. 권리금을 주고 영업상 권리만 매수하는 게 아니라 부동산을 통채 등기 구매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부동산 매도용 인감증명서를 떼야 하는데 이때는 인감증명서 아래쪽에 보면은 발급기관이 나옵니다. 그 발급기관에 꼭 전화해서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서류 위조 사기를 방지하기 위한 거죠. 인감증명서를 위조해서 계약금을 받아가지고 도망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특히 위임장을 가지고 와서 대리계약을 하는 경우 무조건 확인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중개하는 사람들이 여러 명 왔을 때는 조심해야 돼요. 쉬운 물건이 아니다 보니까 꼬여서 그걸 풀어야 될 경우도 많이 있겠지만 또 고시원 계약을 할 때 보면은 중개인이 여러 명 들어와 가지고 이 말 저 말 하면서 혼란도 일으키고 판단력을 흐리게 하는 경우가 많아요. 말도 많이 하게 되고 또 서류를 여러 개 가져와서 사람 혼을 빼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부분 구입하시는 분들은 가격 조건만 생각을 해요. 가격 조건만 맞으면은 다른 것은 큰 의심 없이 이렇게 서명한다는 그런 어떤 그런 부분을 잘 이용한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 입실 현황을 속이는 것.
입실 현황을 파악한다는 것, 우리 고시원의 영원한 숙제죠. 고시원을 인수하면서 입실 현황을 파악한다는 것은 바로 수익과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사항입니다. 사실 입실 현황을 제대로 파악한다는 게 이렇게 쉬울 것 같지만 초보자에게는 매우 어렵습니다. 초보자분들은 시설이 좋다, 위치가 좋다, 근처 대기업이나 공기업들이 많아서 손님들 수준이 높다, 이런 또는 학생들이 많다 보니까 여기는 관리가 편하다, 이런 좋은 말만 듣다 보니까 아, 이러면은 방은 잘 차 있겠구나 하고 쉽게 생각을 하는 거죠. 어느 한두 가지로 파악하는 것은 절대로 금물입니다. 제가 아는 은평구의 한 원장님의 이야기입니다. 그분은 고시원을 인수해서 잘 운영하고 계셨어요. 시설이나 규모가 어떤 투자 금액에 비해서 무난했게 만족해 하면서 잘 운영하고 계시죠. 그런데 말입니다. 한 3주 정도 지나고 나니까 입실자들이 여러 명이 퇴실한다고 하는 거예요. 자기들은 근처 공사 현장에 한 팀으로 왔기 때문에 또 저희 한 팀으로 나간다고 하면서 모두 다른 곳으로 이동한다고 한 거죠. 알고 봤더니 고시원을 넘겨준 사람은 빈 방과 빈 신발장에 헌 옷가지나 헌 신발을 채워놓고 방이 찼다고 하는 전문 사기꾼이었어요. 이 사람들은 전 원장한테서 계약금만 주고 잔금을 치른 기간을 2달, 3달 이렇게 길게 잡아요. 그리고 나서 제3자에게 파는 방식이죠. 그 기간 동안에 대충 도배도 하고 장판 같은 것도 대충 깔고 하면서 마치 자기들이 크게 리모델링을 한 것처럼, 그리고 권리금 시세 차익을 많이 가져가더라도 전 원장한테 거부감이 덜하도록 하면서 권리금을 많이 차익을 받아간 거죠. 마치 부동산 미등기에 전매한 것처럼.
사실 고가의 고시원에서는 이런 일은 많지 않지만 저가의 고시원을 인수하다 보면은 이런 일은 흔히 당할 수도 있어요. 계약 당시에 입실 원서 서류도 위조하고 전화번호도 위조하고 모든 거 다 허위로 적어 놓은 경우가 있어요. 사실 마음먹고 사기치려는 사람들은 일반 사람들이 이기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저는 고시원 양도 양수 계약을 할 때마다 반드시 현 입실 현황을 저는 첨부해 드리고 있어요. 꼭 필요하시다면 매수인 분들이 바로 그 자리에서 전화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게요. 현재 원장님이 한 5년 이상 운영했다던가 또는 장기 투숙자가 많다던가 원장님이 자주 바뀌지 않는 곳이라면 그래도 비교적 안정적인 고시원입니다. 원장님이 얼마나 자주 바뀌었는가 알아보려면은 같은 건물에 있는 다른 장사하는 어떤 세입자들 분들과 물어본다든가 아니면 근처 가게에 가서 물어본다든가 때로는 어떤 소방서에, 서울의 어떤 중구인지 어떤 소방서에서는 소방완비 증명서 맨 아래쪽에 보면은 소방필증 재발급 날짜가 나와요. 몇 해 언제 홍길동에서 김갑순으로 넘어갔다, 언제 김갑순에서 정아무개로 넘어갔다, 이런 모든 사항이 다 적어져 있다는 거죠. 이런 부분을 확인했을 때 여러분들은 좀 더 확실하게 이 물건에 대해서 알고 접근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외에도 고시원을 구입할 때 또 사기를 당하는 경우들은 종종 있어요. 가령 공과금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반 고시원들보다 2배, 3배 이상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 건물의 특성상 어쩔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주 오래된 대형 건물 같은 경우는 전기라든가 수도가 분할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셔야 됩니다. 고시원을 구입하시는 예비 원장님들께서 이런 모든 사항을 정확히 알고 그런 부분을 권리금 가격에 포함시켰을 때 비로소 바로 된 권리금이 형성되겠죠. 내가 마음에 드는 고시원을 만났을 때 최소한 계약 하루 전에 모든 공부 서류를 확인하실 수 있다면, 다시 말씀드립니다. 최소한 하루 전에 모든 공부 서류를 확인할 수만 있다면, 최소한 계약 하루 전에 모든 공부 서류, 건축물대장, 등기부등본, 토지 이용계획, 이런 모든 사항을 확인하실 수가 있다면 여러분들께서는 적어도 서류로 인한 사기는 많이 줄어들 거라 믿습니다. 부동산이 알고 싶다. 김정헌 팀장이었습니다.